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방송뉴스 이지원입니다. 가장 극심한 혼잡지역으로 꼽히는 강남역과 홍대입구, 이태원 등의 올빼미버스 세 개 노선이 신설 운영됩니다. 서울시에 따르면 이달부터 내년 일월 일일까지 한시적으로 노선 신설과 차량 추가 투입을 통해 기존 아홉 개 노선이 열두 개 노선으로 확대 운행됩니다. 서울시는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시민들의 이동이 증가함에 따라 심야 시간대 안전과 편의를 지원하기 위해 대중교통 대책을 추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최근 심야 택시 승차난 문제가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택시 승차난이 가장 심각한 강남과 홍대, 종로에는 금요일 밤마다 임시 택시 승차대를 운영합니다. 서울시는 심야 시간에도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올빼미 버스를 확대 운행하고 택시업계와 협력해 심야 택시 공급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